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알아볼 겁니다. Mote라는 단어예요. Mote, mote. 배운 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뭐 옛날부터 알고 있긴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 mote를 없애고 so be it 써도 뭐 be it는 바뀌었죠. 어, so be it를 써도 같은 뜻인데 이 mote라고 하는 거 mote 오우로 발음이 되죠. 이건 may의 뜻이에요. 옛날 말이에요. May가. 그리고 또 하나의 뜻은 이게 우리 미진이라는 거라 그러죠. 미진. 아주 작은 그런 어, 먼지 덩어리를 말하는 거예요. 미진이라 그러죠. 미진, 사람 이름 미진이 아니고요. 그걸 말해요. 그거 한번 뜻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may하고도 같은 뜻이 된다는 거. So be it. 음, so may it be. 그거에 대한 설명은 밑에 내려가서 하기로 하고요. 지금은 요게 미진이라는 뜻과 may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How many clusters? 덩어리죠. Galaxy의 은하, 은하의 덩어리, 은하 성단, 은하의 성단이라 그러죠. 얼마나 많은 은하계의 성단들이 exist, 아, 시스템에 존재하는 거죠. 우주의 바깥에 나와 있는가? Perhaps billions, 아마도 수십억. Can we find clusters of clusters? 이 성단의 성단이죠. 성단의 성단도 찾을 수 있을까요? 아마도 yes일 겁니다. Is there any end to this? 이 놀라운 distancing, 멀리하는 거. 그죠? 여기서는 확대죠. 이렇게 멀리까지 확대하는 게 에, 끝이 있을까요? The question may not mean, 의미한다. Not은 이쪽을 의미하는 거죠. 이쪽을 부정하는 거죠. 지금은 전혀 어떤 것도 의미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But 하지만 적어도 we do know, 우리는 안다. 우주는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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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크다는 거. Compared to what? 뭐에 비교해서? Compared to Earth, 물론 지구와 비교해서. 예, 이쪽을 이쪽에다가 갖다 놔야죠. 예, 여기 따라서라고 한 건데 잘못한 것 같아요. 해석을. 아, 물론 지구하고 비교하는데 지구는 아, 따라서 여기 있네요. 따라서 매우 매우 small, 작다. 비교하는 거죠. 비유하는 거. Liken it to a 에, 먼지 알갱이, 먼지의 입자, 먼지 미진이 되는 거죠. A mote of dust가 미진이에요. 먼지의 작은 알갱이. Dancing in the sunbeam. 햇빛 속에서 춤추는 미진, 먼지 알갱이, 먼지 알갱이에다 비교하면, 비유하면 to confer upon it, upon it, 먼저 갖다 놓은 거죠. 거기에다가 confer의 목적어는 뒤에 있어요. 당당함과 장엄함을 주는 것이다. It does not possess. 그것이 소유하고 있지. 그것이 가지지 못한 그러한 당당함을 주는 것이다. 비교적으로 말할 때. 이 grand and beautiful globe, 이 거대하고 아름다운 지구는 on which we, we, 우리와 오십억의 다른 인간들이 그 위에 살고 있는 이 어, 지구죠. 어, 내려가야죠. 지구죠. 지구는 에, reside 살고 있는 거죠. Resident가 주민인 거 아시죠? Is not even as, as large. 비교적으로 말할 때 electron wandering in the solar 태양계를 에, 방랑하고 있는 전자만큼의 크기조차도 심지어 되지 못하다, 못할 거다 이런 거죠. 자, 이 번 보죠. The word 뭐뭐라는 단어는 고대 동사이다. Means may나 또는 might를 의미한다. 우리 그저 may, may로 기억하면 돼요. Traces back to old in 고대 영어로 돌아간다. And the phrase so mote it be 나 또는 so may it be는 다 같이 the same, 에, same 같은 어, so be it 하고 같다 이런 뜻이죠. A, B 들어갈 단어는 당연히 mote입니다. Mote 쭉 내려가 보죠. Mote, 티끌, 미진 그러죠. 어. 자, 이게 좀 뭐 고대 영어에서 왔다는데 어렵죠. 이런 건 무시하고 하나 주의할 건 mote 중 moat도 같은 발음인데 요거는 A O, M O A T죠. 요거는 해자라 그러죠. 성이라든가 이런 거에 둘러싸고 있는 둔덕이라든가 거기 물 보는 호 같은 거 해자라고 얘기해요. Mote는 고체고요. May나 might의 뜻이에요. 예, 못한 to be, be allowed에서 나온 예, 일 인칭 단수 현재 시제형이에요. 그런 거 알 필요는 없어요. 클러스터 아시죠? 덩어리. So be it 그렇게 되다 하다인데 이거는 원래 let it be so의 명령문으로 하면 그것이 그렇게 되라고 하라죠. 여기서 be와 it를 뒤집는 순간, 순간 let는 탈락되죠. 그리고 be it so는 같은 뜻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뭐 원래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명령문과 그것이 명령문이 양보로 쓰일 수도 있다는 거죠. If you really decided to quit, 어, 어, 이때 seed는 자르다 이 뜻이죠. 어, 확 착 자르는 거죠. Quit the music business. 음악계를, 음악 비즈니스를 그만두겠다고 결정을 이미 했다면 then so be it. 그렇다고 해라. 그렇게 되는 거죠. If you really wanna you grow career uh, because of some realistic principle, 이상주, idealistic principle, 이상주의적인 원칙 때문에 커리어를 던져버리고 싶으면 so be it. 그렇게 하라. If you insist on running off, 도망가서라도 결혼하겠다면, 고집한다면 그러시든지 so be it. He never want to speak to me again. 다시 나하고 얘기하지 않, 않길 원한다. 원한다고 그러시든지. If she doesn't want to involved. 아, 관여하고 싶지 않다면 그렇게 해도 내버려둬 이런 거죠. 그리 되소서는 원래 may it be so죠. 기원문에 may가 앞에 나오고 주어가 먼저 나오죠. May it be so는 기원문이에요. 근데 be의 보어인 so를 앞으로 보면 보어인 so를 앞으로 보면 so may it be의 뜻으로 흔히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근데 may의 고체인 mote를 사용해서 so mote it be로 쓸 수 있어요.
Let it be so로서는 let을 탈락시키고 be와 it를 도치시키면 be it so가 되는데 be동사가 이렇게 맨 앞에 나오는 게 싫으면 so까지 앞으로 보내서 so be it 이렇게 쓰는 게 아주 흔한 표현인 거예요. So be it, be, let it be so, be it so 다 쓰이는 표현이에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좀 어렵긴 했죠? 그쵸? 뭐 재밌지 않아요? 여러 가지 단어들을 좀 문법상에다 또 전에 다룬 적이 있는데 어, 어휘 관계로 이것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mote라는 단어도 알아두면 좋겠죠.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